저는 일단 제가 출산 직전까지는 공동육아에 엄청나게 정보력을 막 발휘해서 우리 집 근처에 공동육아 터를 다 꿰고 있었어요. 아, 난 정말 애는 공동으로 같이 키워야지, 당연히. 그랬는데 일단은 어, 두 가지 이유로 하지 않았는데요. 첫 번째는 굉장히 고가의 이제 뭐 조합비를 뭐 몇백을 내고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운영비도 굉장히, 그러니까 그 이제 지금 사회는 옛날처럼 대가족화해서 어떤 했던 그 공동체는 고가로 살 수 있는 시스템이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원이 충분히 있어야 진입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그 진입 장벽이 높고, 그리고 일단 두 번째 이유도 굉장히 컸는데요. 걔가 출산 직전까지 그렇게 열심히 공동육아에 대해서 열을 올리다가 딱 그만뒀던 이유는 출산 후에 애를 키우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공동육아를 하려니까 엄마한테 시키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나는 이 육아의 부담을 좀 나누고 싶어서 공동육아를 선택하고 싶은데 역으로 엄마한테 와서 뭐 김치도 담그라 그러지, 애들도 <laughs> 돌보라 그러지, 막 이 공동육아 시스템이 육아 시간을 더 할애하게 만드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러, 서로 육아 품앗이를 하는 개념은 굉장히 좋지만, 아, 난 정말, 난 더 있, 난 집에서 이렇게 육아를 하는 걸로도 난 너무 힘든데 또 어린이집에도 내 에너지를 <laughs> 나눠줘야 되네? 그러니까 이게, 아, 지금 나에겐 너무 벅찬 시스템이구나. 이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의 이유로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일 좋은 게 시립 어린이집이라고, 하, 그러니까 국립 어린이, 국공립 어린이집은 뭐 이제 뭐 방학 없고 뭐 되게 늦게까지도 맡길 수 있고 이래서 좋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한 번도 국공립에 보내지 못했거든요. 대기가 너무 길고 일단 일하지 않는 엄마라는 것에서 순위가 밀리고, 저는 국공립 어린이집이든 어떤 그 기관을 이용하지 못하고 저희 애는 이제 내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됐는데 이것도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계속 순위가 밀리는 게, 그러면 저는 언제 자기 개발을 해서 언제 다시 사회로 복귀할 수 있다는 건지, 계속 저는 돈을 벌지 않는다는 이유로 애를 계속 데리고 있으라는 이제 이렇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와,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도 저한테는 선택권이 굉장히 없더라고요. 그냥 내가 보낼 수 있는 어, 선택권이 굉장히 없었었고, 그래서 아까 그 정책이나 이런 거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일단 국공립 어린이집이 굉장히 많아져야 되고, 그래서 정말 엄마들이 전업으로 정말 애를 돌봄을 하든 일을 하든 정말 마음 편하게 정말 안전하게 보낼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뭐 수시로 계속 아동학대 나오고, 그러니까 애를 어리면 어린 애들을 마음 편하게 맡길 수 있어야 애를 맡기는데, 저는 이제 좀 되게 늦게 어린이집에 보낸 케이스인데, 뭔가 사회적인 어떤 큰 신뢰가 없잖아요. 내가 그냥 집 근처 아무 데나 보내도 그냥 엄마가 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게 그냥 양질의 보육을 받을 수 있다는 신뢰만 있으면 저는 그냥 사회적으로 그 신뢰만 확보해주면 정말 마음 편할 것 같거든요. 옛날처럼 무슨 대가족으로 회귀는 당연히 안 되고요. <laughs> 저는 이제 그렇게 뭐 시어머니랑 시누가 애를 봐주는 시스템은 당연히 이제 그렇게 갈 수 없고, 이런 거를 그런 공공의 어떤 영역에서 그냥 그러니까 보육 교사의 뭐, 뭐, 뭐 이렇게 뭐라고 하나요? 양성 과정을 더 이렇게 높여서 한다거나, 지금은 보육교사 논쟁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말들이. 그래서 저는 정말 그게 제일 절실했어요. 이런 공, 공립, 국공립 어린이집 기관들의 어떤 확대와 보육교사의 어떤 신뢰, 회복.
음.
그랬으면 정말 제가 정말 믿고도 맡길 수 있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조력자가 주변에 아무도 없었는데, 그래도 만약에 보육기관에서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보육의 질 높은 그런 것들을 제공했다면 맡기고 어린이집에서 이제 충분히 신뢰하고 맡기고 일을 하러 갈 수 있었겠죠. 근데 어, 그래서 신뢰 회복이 중요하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얘기했던 거랑 똑같이 일단은 육아휴직은 의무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남성 육아, 그러니까 육아휴직이 문제가 아니라 남성 출산휴가가 의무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초반에 일단 아빠도 어느 수준 이상의 돌봄 능력을 획득을 해놔야 이제 그 다음에 같이 다시 일을 시작했을 때 이거를 뭐 나누든 같이 하든 이렇게 고민을 해볼 여력이라도 있는데 사실 남편이 현저하게 나보다 육아 능력이 떨어지면 이건 고민해볼 여지가 없거든요. 왜냐면은 애는 계속 죽어라 나를 찾으면 그때는 그냥 내가 보는 게 제일 나은 선택이다라는 식의 결론으로 가기가 되게 쉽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초반에 이제 의무적으로 육아휴직이나 출산휴가를 줘야 된다. 그리고 길수록 좋겠죠, 사실 그 기간이. 그래서 나중에 뭐 초반에 출산휴가를 쓰고 뭐 같이 쓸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북유럽 국가에서는 이런 식으로 의무 육아휴직을 되게 많이 권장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권장이 아니죠. 그냥 강제하고 있고 그냥 무조건 애를 낳 아마 롯데에서 지금 강제 육아휴직을 시키고 있을 텐데 거기는 그냥 내가 아무 절차를 밟지 않아도 아 부인이 애를 낳았다고 연락을 하면 바로 그 다음날부터 휴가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일단은 계속 의무화가 돼야 되고 특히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이제 중소기업이나 일반 사기업에도 이제 국가적인 정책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게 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집에만 돌려보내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노동 시간을 좀 줄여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제가 전에 한번 한 국회의원이랑 이런 저출사, 저출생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법을 생각하고 있냐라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유, 요새 젊은 친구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막 애 키우기도 정말 싫죠? 막 이러면서 그냥 나는 그래서 애만 낳으면 국가가 모든 보육 시스템을 전담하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그 한 야당의 이제 전 대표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들으면서 에?
지금 야당? 지금 지금 야당? 옛날 야당.
그쵸, 지금 야당이죠. 예, 그랬었는데 근데 저는 그때 생각했던 게 아니 왜 부모들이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애를 키우기 싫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되게 웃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층이라고 애를 내 애를 내가 보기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애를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나는 뒤처져야 뒤처지거나 애를 보거나를 선택할 기로에 자꾸 놓이게 되는 이 상황이 문제인 건데 내가 다섯 시에 퇴근해서 애가 뭐 네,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끝난다. 그러면 아, 다섯 시까지만 좀만 어떻게 봐주세요 해가지고 내가 다섯 시에 가서 같이 육아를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저는 맡길 의사가 충분히 있거든요. 아, 저는 국공립에 운이 좋게, 정말 운이 좋게 이제 국공립에 아기를 맡기고 있는데 어찌 됐든 간에 저는 그러면은 할 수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되게 큰 행사가 있어서 거의 한 이 주 가까이를 열두 시에 퇴근을 했어요. 근데 <laughs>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는 조력자가 없이는 그리고 제 남편이 퇴근을 하고 들어가도 이제 기본이 아무리 빨리 해도 일곱 시, 여덟 시인데 그러면은 정말 애는 누가 보냐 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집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도 전 죄인인 거죠. 근데 이런 시스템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노동시간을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게 저는 그래서 노동시간이 당연히 조정이 되고 야근을 하지 않는 문화가 되게 당연해지는 게 사실 육아 문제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육아가 진짜 선생님 되게 중요한 말씀하신 게요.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전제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유, 저희 남편은 얘 육아를 많이 참여할수록 본인이 행복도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삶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쵸? 네.
근데 이런 걸 사람들이 당연히 엄마 아빠 누구도 애를 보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 모두에게 이 돌봄에 대한 교육을 어렸을 때부터 <laughs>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돌봄을 간접 경험을 하든 아니면 그 돌봄의 어떤 기쁨이든 고통이든 이런 것들을 정말 실체를 적나라하게 있는 그대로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하면서 정말 좋은 거, 정말 안 좋은 거 이런 것들도 알아야 되는데 너무 사회가 좀 어, 실체를 어, 있는 그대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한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것, 어떤, 어떤 사람은 정말 좋은 거 마냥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너무 힘들기만 한 것처럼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또 너무 행복한 것처럼만 <laughs> 얘기하고 이런 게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유럽에서는 유치원 때부터 그런 교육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되게 어린 아이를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돌보고 막 이런 과정들이 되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근데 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순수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처음 받아본다고 생각하거든요. 애를 키우면서. 근데 그런 부분에서 막 우리가 얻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 또 막 미화시킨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얻는 게 굉장히 많지만 그만큼 투쟁해야 될 부분이나 아니면 사회에서 주는 그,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할 텐데 굳이 사회에서 첨언을 해서 주는 스트레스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 제가 지금 이제 일곱 살, 다섯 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저는 계속 얘네들이 저에게 주는 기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고통도 굉장히 많고 제가 이제 손실한 게 많거든요. 경제력이든 체력이든. 근데 그게 애 탓은 아니니까 엄마가 애 탓을 하진 않아요. 내가 애, 내가 뭐 얘가 저한테 준 기쁨을 저는 지금 충분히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얘한테 내가 어떤 효도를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거든요. 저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항상 그러거든요.
그냥
나는 효도에 대해서 전혀 생, 지금 내가 얘를 키우면서 최대한 이 기쁨을 내가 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얘가 어느 정도 독립한 이후에는 정말 독립된 어떤 그냥 나와 그냥 사회에서 만난 어떤 관계처럼 그냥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생각하면서 키우거든요.
효도.
그래서 정말 다 분명히 어머님이 아기 때 기쁨을 누리셨을 거예요.
네 인생 알아서 살아라 이런 거.
충분히. 그래서 더 이상 뭔가를 주려고 안 하셔도 그냥 엄마 나 키우면서 힘들었지. 그냥, 그냥 그 정도 알아주는 걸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냥 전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은 하거든요. 얘가 내가 저, 저도 저희 엄마한테 잘 못하잖아요. 일단 잘 못해요. <laughs> 일단 잘 못하는데 제가 출산을 하면서, 그 출산하고 육아를 하면서 아, 엄마가 나를 이렇게 키웠겠구나라는 걸 처음 알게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나도 못해. 맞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냥 되게 쉬운 일, 그냥 엄마들이 하는 어떤 되게 가볍게 이, 했던 이 돌봄이 어마어마한 무게로 이제 다가오면서 그 강도를 제가 이제 느꼈기 때문에 이거를 알아, 알았잖아요.
알아주는.
그래서 엄마한테 처음 이야기를 했죠. 제가 애를 낳고. 그래서 엄마 진짜 힘들었겠다. 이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laughs> 어, 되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너무 돌봄에 대해서 가치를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그 말 한마디에 어.
그렇죠.
아, <laughs> 그렇더라고요.
네, 그쵸.
그냥 몰라요.
그런 게 있는 것
저는 지금 그 정도의 어떤 아 정말 이렇게 장성한 아이를 키워본 그 심정은 또 없어서 근데 지금으로서는 하, 그래요.
같아요. 그쵸, 그쵸.
그냥 정말 지금 많이 나는 충분히 행복한 걸 많이 주어, 주어 주고 있었고 지금도 주고 있고 주셨을 거고 그래서 지금은 그냥 그 정도에서 충분하지 않을까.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laughs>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보답하기가 너무 이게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받고 큰 거, 제가 이제 주면서 느끼는 거죠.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아닌데 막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아, 이거는 그냥 내가 주면서 아, 얘도 나한 내가 얘, 얘가 나한테 뭔가를 해주길 바라는 것보다 얘도 그냥 다른 누군가한테 이렇게 베풀겠구나. 얘가 나중에 자식을 낳게 되면은 그렇게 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지. 사실 웬만큼 해선 따라올 수 없잖아요.
<laughs> 맞아.
<laughs> 네, 아니, 네, 임신을 한 순간부터 네.
그냥 뭘 준, 그냥, 그냥 그걸 저는 인정하거든요. 저는 저희 엄마한테 이렇게 해도 그렇게 효도하지 않아요. 그냥 그거는 그냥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다 친정 엄마한테 잘 못하잖아요.
네.
그냥, 어, 그냥 그게
그쵸. 그런 게 있죠.
근데 그 엄마도 분명히 절 키우면서 기뻤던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
저희, 저희 엄마가 제가 맨날 그런 얘기하면 아유 말이나 못하며 맨날 이러고 지나가시는데 이제 제가 막 엄마도 그래도 나 때문에 좋았었잖아 막 이러면 아유 됐다 이러고 맨날 지나가시는데.
그냥 그거 알아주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아 엄마 진짜 힘들었겠다.
그치 맞아.
아빠가 맨날 논다고 해서 속상했겠다. 어 뭐 엄마가 엄마가 저희 엄마는 이제 계속 손빨래로 기저귀 빨고 막 이렇게 하셔서 항상 빨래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애들이 많으니까 항상 빨래가 많잖아요.
응.
근데 엄, 아빠가 항상 논다고 하셨거든요.
그쵸.
근데 엄마 진짜 억울했겠다. 나는 지금 이렇게 들어도 막 화가 나는데 엄마는 또 그게 문제의식도 못 느끼고 내가 돈을 안 버니까 논다고 생각을 본인도 체화했잖아요. 옛날 엄마들은.
그쵸.
그러니까 스스로도 몰랐고 얼마나 지금은 얼마나 억울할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딸들이 알아주는 것만도 되게 음, 힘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 되게 단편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어차피 제 자식이 또 찾아온다는 보장도 없고 하면 아, 이거 해봤으니까 뭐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해요. 근데 이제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일단 저 지금 고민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아, 그렇게 희생할 거면 난 안 할래라는 그 지점들을 일단 공감하고 같이 해결책을 찾으려는 배우자를 만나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남자가 없다라는 그런 참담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 네네. 왜냐면은 일단은 성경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린 남편 되게 좋아하고 아이랑도 너무 행복하고 이러니까 이제 이 상황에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해서 이 책을 쓴 거기 때문에. 근데 제 남편도 되게 뭐 맨날 투닥거리기는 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지원을 해주지 않으면 사실 이 책을 쓸 수가 없어요. 일단 칠십 일에 <laughs> 부인이 나가겠다고 하고 막 나 책 써야 되니까 호텔 잡아놔라 막 이러면은 막 호텔 잡고 막 이런 친구라서 그 친구는 이제 제가 하는 일을 되게 존중해주고 어쨌든 사람으로서의 제 발전도 되게 같이 고민을 해주었던 친구거든요. 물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너는 이런 상황에서 애가 잘못되면 일을 관둘 생각을 하냐 이러면은 거기에선 이제 차이를 느끼지만 계속 나랑 소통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냥 처음부터 무슨 얘기를 해도 약간 아니 난 이렇게 살 건데 넌 그렇게 하지 마. 약간 이렇게 말을 하면 아 이분은 내가 다시 처음부터 생각해봐야겠구나 이럴 것 같아서 사실 결혼이라는 게 누구랑 하느냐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 누구랑 하는 것도 막 정말 뭐, 뭐, 뭐 조인성이나 뭐 이런 사람하고 할 거 아니니까. <laughs> 네, 그럴 거 아니니까. <laughs> 그러면은 이제, 예, 나와 어느, 얼마 정도와 나와 감정을 공유하고 나의 삶을 공감해 줄 수 있고 나의 문제를 서로, 그러니까 나의 문제와 본인의 문제를 이제 서로 나눌 수 있고 서로의 발전에 대해 얘기를 할 수 있느냐가 결국은 육아 문제든 뭐 그 모든 제반 문제의 결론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애를 키우더라도 우리 둘 다 행복하려고 애를 낳는 거지 뭐 우리가 나라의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애를 낳아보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laughs> 예, 막 그런 사람은 없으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